야, 커피 좀만 주라.
아이스티요.
아, 씨, 아이스티로.
형님 밖에 정수기 물도 있어요.
어, 아니다, 아니다. 안 몰랐. 이거 코베.
어떤 거요? 아니요? 그거 시은이 형님 거요.
아, 이게 참 유일하게 좀 안 이쁜 디자인이 나는.
뱀에 둘 다 안 좋아요.
니 5 안 신어봤지?
네.
5가 존나 푹신푹신하긴 해. 근데 달리기는 이게 훨씬 좋다.
저는 코비 6 신고 다른 건 못 신겠어요.
와, 그래도 니 관리 잘하고 있네.
그죠?
니 발목 어디서 맡겼다고? 내 지금 좆됐다. 다 터져가지고 이거.
형님, 제가 한 그거 해드릴까요?
어디서 했는데?
영도에서 했어요.
아니, 수선집?
아니 수선집 아닌데 그 수선 하시는 분이긴 한데 그 진짜 아무도 모르는 곳에 계세요.
그럼 어, 존나 잘했네. 근데 여기 맞나? 여기 터졌어.
안쪽이요, 안쪽이요.
아, 터졌네. 또 터졌네.
터진 게 아니라 이거 제가 매직으로 칠했다가 색 빠진 거예요.
아니, 그럼 수선은 어떻게 한 건데? 뭐 한 건가 하긴?
이거 여기를 X자로 꿰매가지고 했는데 저는 그렇게 하면 금방 다시 빠질 줄 알았는데 저분이 절대 안 빠질 거라고 이야기 하시긴 하는데 진짜 안 빠지더라고요.
안 빠져? 그래? 그 이상 진행이 안 된다는 얘기지?
네.
아, 나 봤다. 난 지금 계속 진행돼가지고 이 봐라. 아.
형님 안 그래도 저 영도 들어가는데 형님 주시면은 제가 맡겨드릴 수도 있어요.
일단 좀 더 알아보자. 아니, 이게 미간은 상관없는데 나중에 옆에까지 이렇게 파고들 거야. 벌써 끈 구멍까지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거다. 아, 이 신발 안 신으면 내가 아예 못 뛰겠다.
LA 다저스 그거는요.
그것도 다 터졌다. 아씨.
근데 그 아저씨 약간 잘하긴 잘해요 진짜. 60년 넘게 했다던데요?
아, 그 장인이겠네.
네. 저희 아빠도 옛날에 수선했다고 했더라고요.
어머니.
네. 할머니가 알려줬어요. 아빠도 하던 데라고.
슈.
형님 저 좀 늘지 않았어요 근데.
아니, 그런데 슈팅을 그냥 멀리서 던지면 되는데 굳이 들어가서 던지면 되는데 멀리서 던져라.
좀 는 것 같아요.
어디도 대회 이런 데 나가보면 알잖아. 안쪽에 못 들어간다고 그냥 빠지면. 밖에서 뛰어, 밖에서.
근데 안에서 달고 던지는 게 기분은 좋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정도는 동문에서는 제일 먹히는데 큰 대회 나가면 아예 안 먹히더라고. 나도 돌파 거의 안
그리고
애들이 크고 그리고 파울도 기본적으로 안 불어주고 그러니까 슈팅밖에 없더라고.
많이 하죠. 네, 하드코어이긴 하죠.
내년에 이제 내가 회장 되든 지훈이 회장 되든 대회 같은 거 나갈 거라서 연습 많이 해야지. 그때는 이제 진짜 맞춰보는 거지, 조직적으로. 잘하는 것만 딱 하게 이상한 거 아니야.
그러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형님. 그래서 제가 일부러 형님 추천했잖아요.
그런 거 한 번 그런 거 나가면 진짜
아, 저는 약간 그런 걸 하고 싶은데 요새는 그런 걸 추구하는 게 없더라고요.
그냥 그러니까 나가고 싶어하는 애들도 있지만 안 나가고 싶어하는 사람이 더 많아.
그리고 또 하다 분위기 좀 그렇고.
분위기가 네가 낸데 내가 낸데 이런 거 나오고. 그리고 항상 대회 준비팀을 한 팀으로 묶거든.
아,
그러면 이제 비대회 팀이 좀 약할 수밖에 없잖아.
맞죠. 대회 나가려는 사람들, 욕심 있는 사람들이.
일선 유니폼이 제일 이쁘다.
저는 왜 저러는지 이해가 안 가요.
어?
저왜 저러는
이 팀 아이가?
저는 아닌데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아니 나는 아까 얘기한 게
나중에 썰 풀어드릴게요. 네, 정름이 한번 제대로 떨어진 일이 있어요.
쉽지 않더라.
진짜? 자, 제이님 때문에 안팔 안 올라가요.
아니 그 많이 아니 무슨 생각을 하는지 모르겠어. 얘기를 하면서 해야 돼.
그것도 그거고 너무 질질거려요.
멤버긴 멤버네.
자주 싸워요.
몇 살이지? 내보다 많아.
형님이요? 나이 많아요. 동생님보다 많을걸요?
동쟁이보다.
형님, 형님, 한선생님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내년에 50.
와!
아, 저는 방금 대답 사람 있잖아요.
어?
방금 대답한 사람 있잖아요.
어.
자기 많이 그 사람 상관없어요. 아까 저한테 욕하던데.
왜? 아, 아니 저분도 멤버야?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아, 내랑 오늘 내 게스트 빼고 다 멤버네. 나는 게스트 댕기면서 이리저리 다 봤던 사람들인데.
오늘 들어온 지 얼마 안 됐어요. 지금 3점 쏘는 이 30분 했는지.
죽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기가
아니 아까 연습할 때 보니까 슛 괜찮더라고. 근데 경기는 별로.
지능이 달려요.
연습할 때 아니 경기도 나쁘지 않던데.
형님 연습 때는 저도 커리죠. <laughs>
아닌데. <laughs> 아무리 생각해도 니 화요일에 캐리를 했나? 기억이 안 나네.
형님 저 화요일에 3점 5번 꽂았다니까요.
그래, 내가 원래 내 거밖에 기억 안 하거든.
저도 제 거밖에 기억 안 나요.
<laughs> 내 못하면 영상 안 본다 이거.
<laughs> 어쩐지 원우 형님 조회수 좀 올려달라던데요. 저보고 맨날 청탁한다니까요.
아니 한 번씩 진짜 못하는 날 있거든. 좀 사람 보기 싫다. 쪽팔리고 그죠.
저는 그거 보면 고치는데.
어이구. 그러니까 보면서 고치긴 제일 좋아. 영상 보면은 스텝 이런 게 다 보이니까. 아!
형님 가끔씩 저 탕, 탕 이거 원투 들어갈 때 무적 스텝이라고 하시던데 옛날에 썼던 거 저도 배웠거든요.
무적이다.
옛날 사람은 생겼어.
옛날에는 two step이라고 왜 존나 많이 걷는 스텝 있었거든. 그거 쓰면 무적이었다.
빵빵 하면서 하는 거.
팡 하고 따닥 걷는. 지금 아마 안 될게요.
좀 쓸 때 앞에 깰라고 원투로 들어가는 거. 지금도 돼요, 형님.
지금 되나?
네, 대회 때 쓰는데 전혀 상관없던데요.
안 될게요. 아닌데 two step 그거 이제 안 되는데. 내가 알기로.
요새가 스텝이 더 널널하게 나오니까.
슈팅! 오!